부산 해운대 반짝이는 고층 빌딩들 사이에 자리한 고급 스카이라운지. 삼십 년 만에 열린 동창회. 모두가 화려한 명품 옷에 반짝이는 액세서리를 걸치고 자신의 인생을 뽐내고 있었다. 그들 사이 수수한 남색 바지에 단정한 흰 블라우스만 걸친 여인이 있었다. 김수현 오십사 세.
어머, 수연이 너. 오랜만이다. 어머, 세월이 야속하네. 너도 참 많이 변했다.
반가움보다는 어딘지 모를 얕은 시선과 웃음이 섞인 인사가 쏟아졌다. 김수현은 부드럽게 웃으며 고개를 숙였다. 테이블 위에 놓인 커피잔 옆으로 자랑이 끊이질 않았다.
우리 애는 이번에 대기업 들어갔어. 나는 여기 아파트 투자해서 삼억 올랐어.
우리 남편은 올해 승진했잖아.
모두가 서로를 치켜세우는 속에서 김수현은 조용히 차 한 모금만 삼켰다.
그나저나 수연이는 뭐 하고 지내?
누군가 일부러 크게 물었다. 모든 시선이 수연에게 쏠렸다. 수연은 담담히 대답했다.
그냥 반찬 가게 하면서 살았어.
어머나, 반찬 가게. 아직도 그런 거 해?
깔깔 웃음이 테이블 여기저기서 터졌다. 누군가는 손바닥으로 입을 가렸고 누군가는 대놓고 쯧쯧 혀를 찼다.
에이, 그래도 아들은 잘 됐겠지? 그래, 아들은 뭐 해?
기대 반 비웃음 반. 그들은 수연에게 아들 자랑이라도 해보라는 듯 떠봤다. 수연은 잠시 멈칫했다. 그리고 조용히 미소 지었다.
그냥 회사 다녀.
짧은 대답에 몇몇은 피식 웃었다.
에이, 그게 뭐야. 우리 애는 해외 근무 나간다니까. 아들 하나 뒀으면서 그 정도면 너무 서운한 거 아니야?
농담 섞인 비난이 오갔다. 김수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손끝으로 커피잔을 천천히 돌렸다. 속으로는 수없이 삼켰던 말들이 떠올랐다. 밤을 새우며 반찬을 만들었던 시간. 아들 학비를 대기 위해 새벽마다 시장을 돌았던 날들. 혼자서 감당해야 했던 온갖 편견과 어려움. 그러나 그녀는 그 어떤 순간에도 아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인 적이 없었다.
나 하나 고생하면 저 아이는 행복할 수 있다.
그 신념 하나로 버텨온 세월이었다. 동창들의 웃음소리가 점점 커졌다.
수연아, 아들한테 전화 한번 해봐. 어디서 뭐 하고 있나 궁금하다.
누군가 웃으며 부추겼고 다른 사람들도 장단을 맞췄다.
그래, 전화해서 자랑 좀 해봐. 아들 착하면 그래도 좀 챙겨줄 거 아니야.
수연은 조용히 핸드백을 열었다. 낡은 휴대폰을 꺼내 조심스럽게 번호를 눌렀다.
여보세요? 준호야.
목소리는 여전히 부드러웠다.
엄마 지금 해운대 스카이라운지에 있어. 시간 되면 좀 데리러 와줄래?
동창들은 귀를 쫑긋 세웠다.
누가 올까?
봐야 알겠지 뭐. 어차피 뭐 별 볼 일 있겠어.
그들은 속으로 웃으며 다시 자기들끼리 수군거렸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다. 곧 이곳에 그들이 상상도 못한 인물이 등장해 모든 흐름을 뒤바꿔 놓을 것이라는 걸. 그리고 김수연의 수십 년 삶을 완전히 다른 눈으로 바라보게 될 것이라는 걸. 김수연은 조용히 휴대폰을 내려놓았다. 테이블 위로 쏟아지는 가벼운 웃음들. 그 안에서 그녀는 잠시 멀고 먼 과거로 돌아갔다. 이십 대 초반 남편을 갑작스럽게 떠나보내고 갓 돌 지난 아들과 둘만 남겨졌던 날. 울 시간도 없었다.
엄마가 지켜줄게.
그 작은 아기의 손을 꼭 쥐며 수연은 다짐했었다. 아침 옷이 시장 골목을 돌며 싱싱한 재료를 고르고 낡은 반찬 가게 문을 열었다. 아들이 깰까봐 발 뒤꿈치를 들고 조심조심 움직이며 김치를 담그고 나물을 무쳤다. 손끝이 갈라져 피가 나도 그걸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일했다. 손님은 늘 많지 않았다. 대형마트에 밀리고 입맛은 까다로워지고 비바람 부는 날이면 하루 종일 손님 한 명 없는 날도 있었다. 하지만 수연은 가게 문을 닫지 않았다. 아직 배고픈 사람이 있다면 내 반찬이 그 사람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다. 그런 마음 하나로 버텼다. 가게를 하면서 아들을 키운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외롭고 지난한 일이었다. 어린 시절 준호가 학교에서 받아온 성적표에 급식비 미납 도장이 찍혀 있었던 날. 수연은 몰래 눈물을 삼키고 밤새 김치를 담그며 손톱이 빠져나가는 고통을 참았다.
내 아이만큼은 절대 눈물 짓게 하지 말자.
그 다짐은 비오는 새벽길을 걸을 때나 한겨울 칼바람 속을 견딜 때나 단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었다. 준호는 수연의 사랑을 먹고 자라 고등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다. 그리고 스스로 장학금을 따내 유명 대학에 입학했다. 졸업 후에는 스스로 회사를 창업해 수년 만에 대형 투자회사의 대표가 되었다. 하지만 수연은 주변에 자랑하지 않았다. 입술 끝까지 차오른 말을 삼키고 그저 웃으며 말했다.
그냥 회사 다녀.
자랑을 하지 않은 게 아니라 그저 조용히 세상에 소란 떨 필요 없이 살아가고 싶었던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화려하게 인생을 포장할 때 수연은 묵묵히 자신의 작은 세상을 쌓아 올렸다.
아들의 성공이 아니라 그 아들이 선한 사람으로 자란 것에 더 큰 자부심을 느꼈다. 그런 세월을 견뎌온 수연에게 지금 이 자리 동창들의 가벼운 웃음 따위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다.
나는 알아. 어떤 시간을 살아왔는지, 얼마나 소중한 걸 지켜왔는지.
수연은 조용히 웃었다. 그리고 핸드폰 화면을 바라보았다.
준호야, 이제 올 시간이 됐네.
그녀는 차분히 커피잔을 들었다. 손끝에 작은 떨림도 없었다. 그저 수십 년 동안 쌓아온 단단한 삶의 무게가 그녀를 고요히 감싸고 있었다. 곧 이곳에 동창들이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그녀의 삶의 대답이 도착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까지 쏟아진 수많은 얕은 말들이 어떤 의미도 없다는 걸 모두가 깨닫게 될 것이다. 해운대 스카이라운지의 창 너머로 저녁 햇살이 붉게 번지기 시작했다. 김수연은 테이블 한쪽에 조용히 앉아 차가 식어가는 것도 모른 채 앉아 있었다.
야, 아직도 연락 없어? 설마 차 끌고 오진 않겠지?
동창들은 여전히 웃음기 가득한 얼굴로 수군거렸다. 그들의 말은 농담처럼 들렸지만 분명한 조롱이 담겨 있었다. 가방 하나 없는 아줌마가 대단한 아들을 뒀을 리 없지. 모두가 그렇게 믿고 있었다. 김수연은 다시 핸드폰을 들어 메시지를 짧게 남겼다.
준호야, 다 왔으면 로비에 전화해.
그녀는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초조하지도 들뜨지도 않았다. 마치 이미 모든 걸 알고 있는 사람처럼 고요했다.
야, 근데 진짜 궁금하다. 누구 오긴 오는 거 맞아?
뭐야, 반찬가게 사장 아들이라면서. 요즘 같은 세상에 그게 뭐 대단하다고.
깔깔 웃으며 와인잔을 부딪히는 소리. 하지만 웃음소리 너머 그들의 눈빛에는 은근한 긴장감이 서려 있었다. 혹시라도 진짜로 뭐라도 있으면. 십 분쯤 지났을까. 테이블 옆에 앉아있던 한 동창이 창밖을 가리켰다.
어? 저 차 뭐야?
모두의 시선이 동시에 창가로 쏠렸다. 검정색 고급 세단 한 대가 스카이라운지 로비 앞에 천천히 멈춰섰다. 매끈한 외관, 번쩍이는 휠, 고급스러운 엠블럼. 명품 가방 하나에도 집착하던 동창들은 차 한 대만으로도 숨을 삼켰다. 차 문이 열렸다.
그리고 한 청년이 내렸다. 흰 셔츠에 네이비색 수트, 깔끔하게 빗어넘긴 머리, 자신감 넘치는 눈빛. 그는 주위를 둘러보지도 않고 직접 스카이라운지 로비 안으로 향했다.
누구야, 저 사람?
대박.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동창들은 속삭이기 시작했다. 왠지 모를 위압감. 눈을 뗄 수 없는 아우라. 그들은 본능적으로 느꼈다. 뭔가 평범한 사람이 아니다. 잠시 후 스카이라운지 매니저가 황급히 달려나와 그 청년을 안내했다.
여기로 모시겠습니다.
예의를 갖춘 모습. 그 장면을 본 동창들은 더 이상 농담도 하지 못했다. 청년은 곧장 김수연이 있는 테이블 앞으로 걸어왔다. 동창들의 시선이 일제히 쏠렸다. 김수연은 조용히 일어섰다. 그리고 환하게 웃었다.
준호야, 수고했다.
엄마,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서준호는 공손히 허리 숙여 인사했다. 그 순간 동창들은 할 말을 잃었다.
저게 반찬가게 사장 아들.
어떻게 저런 사람이?
그들의 머릿속이 아찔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수연은 차분히 말했다.
얘가 좀 바쁜 아이라. 그래도 엄마가 부르면 항상 달려와.
서준호는 웃으며 말했다.
당연하죠. 엄마는 제 세상 전부니까요.
짧은 대화였지만 그 안에는 수십 년 쌓아온 신뢰와 사랑이 담겨 있었다. 한순간 동창의 테이블은 숨소리 하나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에 빠졌다. 그제야 모두 깨달았다. 지금껏 얕잡아본 김수연의 삶이 그 무엇보다 깊고 단단했다는 것을. 그리고 진짜 가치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는 것을. 서준호는 여전히 깔끔한 미소를 머금은 채 김수연의 옆자리에 조심스럽게 앉았다. 그 모습은 마치 오랜 시간 함께 해온 단단한 가족 같았다. 동창의 테이블 위로 묘한 침묵이 내려앉았다.
그 준호 씨는 어디 회사 다녀요?
누군가 어색하게 말을 꺼냈다. 준호는 정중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네, 작은 투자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작은 투자회사.
동창들은 속으로 쿡쿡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뭐 창업은 요즘 애들도 다 하니까.
그러나 곧 이어진 행동에 모두의 표정이 바뀌었다. 서준호는 주머니에서 은색으로 반짝이는 명함 하나를 꺼냈다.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테이블 위에 놓인 그 명함에는 또렷하게 적혀 있었다. 서준호 대표이사 마이너스 시그마 글로벌 인베스트먼트. 순간 주변이 술렁거렸다.
시그마 글로벌? 설마 그 시그마.
그 국내 대기업, 해외 투자도 하는 그곳?
동창들은 일제히 휴대폰을 꺼내 검색하기 시작했다. 몇 초 뒤 모두의 얼굴이 굳어졌다. 삼십 대 젊은 씨이오, 글로벌 투자 유치 일조 원 달성, 경제 전문지 선정 올해의 리더 수상. 그리고 그 사진 속 밝게 웃는 남자가 바로 이 자리에 앉아있는 서준호였다. 누군가는 커피를 쏟을 뻔했고 누군가는 휴대폰을 떨어뜨렸다. 아까까지만 해도 반찬가게 아들이라며 비웃던 그들은 이제 감히 고개조차 들지 못했다. 서준호는 테이블 위에 조심스럽게 손을 얹었다.
사실 저희 회사가 오늘 이 호텔에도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호텔 로비에 걸린 시그마 글로벌 투자 유치 기념식 현수막이 떠올랐다. 그 현수막 아래를 스쳐 지나가며 수연을 비웃던 그들의 모습이 이제는 참담할 정도로 초라하게 느껴졌다. 김수연은 조용히 미소 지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아들의 옆에 앉아 조용히 커피잔을 돌렸다. 그 미소는 무언가를 증명할 필요조차 없는 완벽한 자부심이었다. 한참을 멍하니 있던 동창들 중 누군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그럼 수연아, 너 그동안 우리 몰래 그렇게 잘 살고 있었던 거야?
수연은 부드럽게 웃었다.
몰래 산 건 아니야. 그냥 자랑할 필요를 못 느꼈을 뿐.
그 한마디가 부질없이 떠들던 모든 허영심을 송두리째 무너뜨렸다. 그제야 모두 알았다. 진짜 부자는 굳이 소리치지 않는다는 것을. 진짜 강한 사람은 드러내지 않고도 빛난다는 것을. 창밖으로 어느새 붉은 노을이 지고 있었다. 김수연은 창밖을 바라보며 속으로 조용히 중얼거렸다.
어떤 삶이든 진심은 숨길 수 없어. 그리고 그 진심이 이제 모두의 눈앞에 또렷하게 드러나 있음을.
스카이라운지의 공기는 어색한 침묵과 묘한 감정으로 가득했다. 서준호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섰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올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며 덧붙였다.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오직 한 사람, 제 어머니 덕분입니다.
모두의 시선이 김수연에게 향했다.
어머니는 평생을 저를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누구보다 당당하게 조용히 살아오셨습니다.
준호의 목소리는 단단했지만 끝에는 미세한 떨림이 섞여 있었다.
저는 매 순간 어머니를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테이블 곳곳에서 조심스런 숨소리가 새어나왔다. 그제야 동창들은 깨달았다. 김수연은 결코 작은 사람이 아니었다. 조용히 그러나 누구보다 크게 한 사람의 인생을 일으켜 세운 진짜 강한 사람이었다. 수연은 미소 지으며 아들을 바라봤다. 그녀는 어떤 자랑도 어떤 복수도 원하지 않았다. 단지 지금 이 순간 아들과 함께한 삶이 틀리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 있어 충분했다. 저녁 햇살이 스카이라운지를 물들였다. 김수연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며 속삭였다.
진심으로 살아온 시간은 언젠가 반드시 빛을 발한다.
그리고 그녀는 천천히 당당하게 아들과 함께 스카이라운지를 나섰다.